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하우스입니다. 금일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고급 인테리어로 무장하고 있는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 단 한 세대만이 남아있는 4룸이어서 인하된 분양가 형성되어 있으니 보시고 빠르게 판단 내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하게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보실 집은 전용 면적 21평, 실사용 면적 41평입니다. 전실은 넉넉한 편이며 좌측으로 팬트리룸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은 충분히 하실 수 있으며 신발장도 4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스윙도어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실 옆으로 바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안쪽까지 상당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집 어느 창이나 숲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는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고 다이닝룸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양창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큰 창과 숲 view로 인해서 마치 갤러리에 온 것 같네요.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세트가 기본 옵션입니다. 다용도실은 조금은 아담한 편입니다. 하지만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세탁기와 건조기 타워 형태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도형으로 길게 뻗어 있고 양쪽으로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층고가 2.7m 정도로 굉장히 높게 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은 통창이 되어 있고 복도 쪽으로도 창이 나 있습니다. 빌라에서는 흔치 않은 트렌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공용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통일된 타일을 사용하여 더욱 넓어 보이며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안방은 말 그대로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따로 안 되어 있지만 식구수에 따라서 다른 한쪽의 방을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욕실이 있으며 파티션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방도 여유 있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통창이 시공되어 있고 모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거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려 8m의 폭으로 된 초대형 거실입니다. 메인 창은 남향에 배치되어 있고 측면과 서쪽에도 창이 많이 나 있어 채광은 전혀 걱정 없습니다. 긴 폭으로 되어 있기에 중간에 파티션을 두시고 한쪽은 서재나 다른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